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9월 8일 함께 보실 생명의 삶 말씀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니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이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게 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에 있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이 오기까지 로마서 3장은 유대인, 이방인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죄에 있음을, 죄 아래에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모두 지킴으로 의로워진다고 믿었으나 로마서 3장 20절은 율법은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이지만 우리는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며 율법은 우리와 우리의 죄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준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1차 청중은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었고 이들은 대부분 유대교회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로 이들 중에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사도 바울은 더욱더 바른 믿음으로 세우고자 이들에게 로마서 서신을 작성하였고 이 말씀을 통해 그들의 마음에 남은 질문인 그렇다면 율법 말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답변하고 있습니다. 21절을 보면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타났다라는 말은 드러나다, 발견되다는 말로도 바꿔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의 복음이 사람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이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들어낸 방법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본래의 계획이었으며 이제까지 감추어졌던 것이 나타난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은 이제까지도 계속해서 이 복음을 증언하였고 증거하였으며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이라고 말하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한 의라고 말하는 이 의가 무엇인지 22절은 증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이며 차별이 없는 의라고 말합니다. 유대인, 이방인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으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clears throat> 23절부터 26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지만 앞서 소개한 하나님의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유익에 대해서 말합니다. 24절은 속량과 이신득의의 유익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에게는 죄사함의 은혜가 더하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춘다면 예수님의 속량과 구약시대의 속죄 제물은 별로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사함에 더하여 의롭다 함도 얻게 되는 이신득의를 얻게 하시는 율법의 완성입니다. 25절은 화목함에 대해서 말합니다. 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원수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고 죄도 하나님을 거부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우리를 속죄하시고 이신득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던 죄의 담을 허셨고 원수 관계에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회복시키셨습니다. 마치 창자의 비유에서 돌아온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키는 아버지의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26절은 이신칭의의 유익을 말합니다. 우리의 의는 내 의가 아닙니다. 24절과 같이 예수님을 통해 얻은 의입니다. 이신칭의는 전혀 의롭지 못한, 전혀 의로울 수 있는 가능성조차 없는 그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23절과 같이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지만 못하고 도리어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 율법으로 죄인이라 정죄를 받습니다. 하지만 26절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로울 수 없는 존재를 의롭다 칭하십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본래 죄인이지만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법적적 선언으로서의 의인의 선언이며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유익이고 은혜입니다. 속량, 이신득의, 화목, 이신칭의 이 모든 은혜를 우리가 얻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법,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는 유익입니다. 27절과 28절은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생활에 믿음 외에 자랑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 교회를 몇 년 다녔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역을 했다. 이것은 우리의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가 하게 되는 믿음의 반응인 것이지 우리가 자랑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29절은 이러한 은혜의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만유의 하나님임을 말합니다. 30절에서 무할례와 할례를 설명하는 것은 할례를 통해 유대인이 되고 율법을 통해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어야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자들에게 열려있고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지어도 이제는 용서를 받는다는 면죄부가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의 삶은 율법을 폐기하는 삶이 아닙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모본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과 삶은 결코 분립되지 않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함께 가는 것이죠. 주일 성수를 하는 사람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주일 성수를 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기에 주일 성수를 하는 것이고, 봉사를 하기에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기에 봉사하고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위와 같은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은혜를 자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는 다양한 곳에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순모임 때 많은 이야기를 하시죠. 한 주간의 삶을 나누기도 하고 소소한 담소를 나누기도 하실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성도님들의 순이 더욱더 돈독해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순모임은 깊은 관계를 만들어져가는 유익도 분명하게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받은 은혜를 자랑하셔서 서로의 믿음을 세우는 좋은 순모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삶 속에서도 은혜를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들의 자랑은 재산과 명품, 땅 같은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자랑은 오직 그리스도 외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자랑은 들어주되 우리의 자랑은 하나 그리스도란 사실을 기억하며 삶 속에서 아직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들에게 은혜를 자랑하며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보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는 죄를 용서해 줄 테니 편하게 막 살라는 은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정결하게 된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율법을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을 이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정신으로 살아갈 것을 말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하루를 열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은 재산과 명품과 자신의 땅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믿음에 감사하여 아버지, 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